광주 시민의 대변자이자 광주 발전의 동반자를 자처하고 있는 광주시 의회. 올해도 활발한 의정 활동을 벌이고 있는데요. 단박 인터뷰 오늘은 김영남 광주시 의원을 만나보겠습니다.
저는 이 년 동안 시의원으로서 많은 일을 했습니다. 아, 특히 롯데마트 불법 전대로 인해서 어, 부당 이익금을 백삼십억 원을 어, 환원받기로 약정을 했고요. 그리고 우리 이 시교육청 사립중등교원 임용시험 채용 위탁 권장 조례를 제가 통과시켰고, 그 다음에 청년 일자리 창출 기본 조례도 제가 만들었고, 그 다음에 각급 학교 기숙사 설치 운영에 관한 것, 또 주택 소방시설 설치에 관한 조례, 또 시민 안전 분야, 민생, 청년 문제, 일자리 문제, 그리고 투명하고 올바른 행정구역 등의 역점을 두고 제가 일을 해왔습니다. 특히 이 롯데마트 불법 전대 문제는 아시는 것처럼 롯데가 대기업인데 시와 약속을 어기고 임대를 다시 재임대하는 그런 불법을 저질러 왔습니다. 제가 그것을 바로 잡았고 그 결과로 백삼십억 원을 우리 시에서 받기로 했고, 최근에 티에프를 통해서 그 백삼십억의 돈을 광주의 위기 청소년들의 지원을 위한 재단을 만들기로 그렇게 합의를 했습니다. 또 하나는 어, 사립학교 지금 교원 채용 관련해 가지고 비리가 많은데, 에, 제가 이번에 사립학교 교원 채용 어, 위탁 조례를 만들어서 어, 이번에 본회의를 통과했는데요. 앞으로 어, 이게 권고 조례이긴 하지만 사립학교에서 교육청에 위탁 채용을 해서 그런 비리가 원천 없어지고 사립학교가 시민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 현안은 어, 제가 풍암동이 큰 동네인데 어, 소방안전센터가 없었습니다. 제가 초선 의원을 하면서 우리 풍암동에 소방안전센터를 유치한 것이 저한테는 큰 보람입니다. 지금 활발하게 활동을 하면서 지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저번에 선거 때 약속한 것인데, 우리 오 개 구청이 있는데 우리 서구에, 서구에가 시립도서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립도서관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번에 지난 예산에서 실시 용역비를 통과를 예산을 확보해서 시립도서관 유치를 위한 첫 삽을 떴는데요. 어, 조만간에 가시적으로 어, 위치 선정이 끝나면 국비와 시비를 합쳐서 우리 서구에 반드시 시립도서관이 유치되도록 그런 성과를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시의 주요 현안으로는 청년 실업 문제, 또 불경기로 인한 서민들의 어려움, 또 이천십구 년 세계 수영선수권대회 예산 확보, 도시철도 이 호선의 착공, 군공항시설의 이전 등 많은 현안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잘 경청하고 저희 시의회도 광주시와 함께 힘을 모아서 잘 해결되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 이제 내일 모레면 어, 우리 시 감사와 또 예산 심의가 있습니다. 행정이 똑바로 잘 갈 수 있도록 감사를 잘 할 것이고, 또 예산도 시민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잘 알고 있기에 시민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잘 해결하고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예산이 될 수 있도록 애쓸 것이고, 어, 시민들의 세금이 단 한 푼이라도 허투루 쓰이는 것이 없도록 제가 감시와 견제를 잘 해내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늘 응원해 주십시오. 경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거기에 정치도 시민 여러분들한테 걱정을 많이 끼치고 있고, 어, 우리 시정도 많이 불안정해서 시민들이 걱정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아무리 어렵더라도 힘을 내셔야 됩니다. 아, 반드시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우리 시의회에서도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고, 저 김영남도 어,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성원에 힘입어서 더욱 분발해서 시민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